멋있는 느낌 나와요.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옛날에 옛날에는 빌딩, 아파트도 없어서 그냥 호랑이 많 <laughs> 호랑이 너무 많았어. 오케이, 삼월 삼월 사 아이 오케이 삼월 삼일 여덟 시 반 그 용마산역 앞에서 도착했는데 이렇게 야, 여기까지 올라가면 용마산까지. 근데 오늘 용마산만 아니라 용마산과 아차산. 인터넷에서 확인했을 때 아마 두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지 어렵지 않은데요. 아, 여기 용마산 등산로. 오, 진짜 뭐 요즘에는 요즘 아이, 요즘에는 운동 열심히 해야 되니까 일주일에 매일 해야 돼요. <laughs> 오케이, 정라도래길 꼭대기까지 일 킬로미터 오십 분 정도? 오늘 조금 좋아해서 모자에 나들 아마 조금 있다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부터 찍찍찍찍찍 여기까지.
Call my number, call my name.
아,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요. 등산 좋아하는 분 있나요? 한라산과 지리산에서 등산할 때 혹시 계단 많이 있나요? 아니면 이렇게 파리 올라가요? 있으면 그 무릎, 아, 이름이 뭐야? 무릎 꼭 사야 돼요. 이렇게 힘든, 에? 조금 칠백오십, 오십 미터인데 지금 팔백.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이야, 멋있다. 아침에 아니면 저녁에 등산하면 이런 특별한 물, 라이트 있으니까 멋있는 느낌 나와요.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옛날에 옛날에는 빌딩, 아파트도 없어서 그냥 호랑이 많 <laughs> 호랑이 너무 많았어. 호랑이 있어요?
친구 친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됐어요. 오케이, 도착한 것 같아요. 이게 힘든지 않은데 빨리 올라가서 뭐 삼십오 분 걸었어요? 아, 진짜 나쁘지 않은데? 아, 여기 이게 꼭대, 꼭대기 아닌데요? <laughs> 아, 가져가요. 아야, 와, 대박. 아, 여기 있는데요? 아, 여기. 오케이. 근데 지금 조금 배고팠어. 점심시간. 여기 좋은 것 사고 다음에 조금 있다가 아차산 길 찾아야 돼요. 용마산으로 올라가면 아차산까지 갈 수, 갈 수 있어요. 아차산 어디 있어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혹시 안녕하세요?
네.
혹시 아차산으로 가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돼요? 그, 그쪽으로?
여기로 쭉 내려가 산에 쭉 넘어가다 보면 요자로 돌아가는 길이 있고, 거기 가면 이정표가 있어요.
아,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대박. 아, 오케이. 아, 이 아차산 이렇게 그쪽으로 가고 찍찍찍찍찍찍 거기까지 가고 아마 다음 쪽으로 내리, 내려야 돼요. 야, 이곳은 진짜 멋있네요. 아, 진짜 여기 제일 멋있네요. 근데 아마 여름에 물 많이 오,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길 맞아요? 또 사람 안 듣고. 아, 있어요, 있어요. <laughs> 무서웠어. 오늘 저녁에 호랑, 호랑이랑 자고 나랑 바비큐.
오케이, 대박. 샤워 끝나고 <laughs> 집에. 오케이, 지금 용마, 용마산 아차산에서 내려, 내려왔어요. 어, 용마산역에서 아차산역까지 두 시, 꼭 두 시간 걸렸어요. 진짜 힘들지 않고 뭐, 못 쉬고 사람 너무 많, 많이 없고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꼭 막걸리 한 잔 마시고 쉬. <laughs> 오케이, 오늘 그 용마산 아차산 끝나고 다음에 다시 다른 산 설명할게요. 지금 그 등산한 후에 다시 한번 몸무게 확인해야 돼요. 오늘 아침에 구십 점 칠, 등산한 후에 잠깐만요. 오이, 일 킬로그램 빼줬어요. 운동한 후에. 그래서 오늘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것 같아요. 조심하고 조금만 먹어요.